시작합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오늘 해야 될 게 공통근과 뭐였지? 뭐였지? 아, 부정방정식입니다. 자, 첫 번째가 공통근, 두 번째가 부정방정식. 자, 그 첫 번째가 공통근이다. 자, 공통근을 하기 전에 제일 먼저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에 대해, 아, 야, 무섭다, 야. 머리 그러지 마라. <laughs> 아, 살짝 쉬지. 자, 깜짝 놀랐네, 진짜. 자, 보자. 자, 공통근, 저 중학교 1학년 때 까먹었잖아, 뭐 이야기. 아, 그래. 최대 공약수, 최소 공약수, 약수와 배수할 때 우리 이런 이야기를 했다. 먼저 수에서 한번 접근해보자. 어떠한 수인 A라는 수를 우리는 small ag라고 하자. 그리고 어떠한 수인 B를 small b 그리고 g라고 하자. 당연히 g는 뭐라고 부르면 될까? 최대 공약수라고 하면 되겠네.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래서 우리 AB는 이렇게 뭘로 나누게 되면 G로 나누게 되면 너는 small a, small b라고 하고 이때의 최소 공배수를 얼마? 우리 아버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 아니, 자, 그리고 이제 두 수의 곱 A 곱하기 B는 얼마? 두 수의 곱이니까 A, B, G, G인데 A, B, G가 뭐였으니까 최소 공약수, 아, 뭔 소리야? 최소 공배수였으니까 얼마? 너는 LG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 괜찮지? 자, 그리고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두 수에다가 실수배를 해서 더하거나 빼더라도, 자, 두 수에다가 실수배를 할 거야. P 곱하고 Q 곱하고 더하거나 빼보자. 한 PA 플러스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QB. 너는 어떻게 되나요? 가면 APG. 자, 플러스 마이너스 B Q의 G가 되는 거고. 오케이, 괜찮나? 자, 그러면 얘는 공통인수인 누구? G로 딱 묶어내버리면 누구냐면 AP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BQ 이렇게 되겠다. 즉, 얘들아, 내가 지금 제일 원하는 식은 요 식이다. 즉, 다른 말로 바꾸자, 얘들아. 자, 두 수에다가 어떠한 실수 PQ로 곱해서 더하거나 빼더라도 최대 공약수는 날아가니, 안 날아가니? 안 날아가. 어떤 말인지 이해돼? 자, 요것을 우리는 이제 식에서 한번 해석을 해보자. 식에서 식에서 자, 어떠한 방정식 fx equal 0라는 걸 풀 거야. 자, fx equal 0라는 방정식 푸는데 fx equal 0 그리고 gx equal 0 라는 방정식에서 자, 이 두 방정식의 공통근을 알파라고 해보자. 이 두 방정식의 공통근을 우리는 뭐 알파라고 하면, 즉 공통근이 알파라 말하는 f 알파는 뭐가 된단 말이지? 0이 된다는 말이다. 맞니? G 알파도 뭐가 된단 말이야? 0이 된단 말이네. 왜? 둘 다 해가 알파라는 애가 있다면서. 맞니? 자, 그러면은 fx라는 식은 이렇게 생겼을 거야. x 마이너스 알파고요. 뭔지 모르니까 그냥 간단하게 f prime x라고 하자. 여기까지 괜찮지? 자, gx다. gx는 알파라는 해가 있을 거니까 너는 얼마? x 마이너스 알파의 어떤 새로운 식이 g prime x를 하자. 난 요 방정식을 지금 푸는겨. 여기까지 괜찮나? 자, 근데 우리 아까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다. 뭐냐면은, 자, 둘 다 가지고 있는 이런 g에서는 실수배에서 더하거나 빼더라도 절대 g가 사라져, 안 사라져? 안 사라진다는 말이다. 자, 얘도 똑같다. 둘 다 공통인수라는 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x-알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식을 실수배에서 더하거나 빼더라도 공통근은 사라진다, 안 사라진다? 안 사라져. 뭔 말이냐라고 하면 얘는 이렇게 생겼단 말이네. 어떤 p배의 fx 플러스 마이너스 q배의 얼마? Gx. 요 식은 어떻게 생긴 식이냐면 x 마이너스 알파라는 공통 인수를 가지면서 얼마? P배의 f'x 플러스 마이너스 q배의 g'x. 자, 즉 다른 말로 바꾸면은 너는 이런 방정식의 해가 될 거고, 이때 그 말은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공통근은 사라져 안 사라져? 안 사라진단 말이다. 자, 그럼 자, 봅시다. <laughs> 자, 공통근이다. 맞니? 자, 여기서 중간에 한번 찔러가 가보자. 자, 뭐냐면은 fx는 x-알파란 인수를 가지고 있을 거야. 공통근을 했기 때문에. 맞지? Gx도 x-알파란 인수를 가지고 있을 거고, 두 식을 실수배에서 더하거나 빼더라도 공통근은, 저 공통인수 사라진다, 안 사라진다? 안 사라져. 즉, 다른 말로 바꾸면은, 두 식을 실수배에서 더하거나 빼더라도 공통인수가 사라지지 않는다. 즉, 다른 말로 바꾸면은 공통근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말이네. 맞니? 자, 이렇게 하는 목적이 뭐라고? 라고 하면 이 두 방정식의 공통근을 찾고 싶어. 또는 이 두 방정식의 공통근이 무엇인지 또는 다른 하나의 뭐 문자값을 내가 구하고 싶어. 맞니? 자, 그랬을 때 두 방정식의 해를 다 구하지 않고 두 식의 연산으로만 뭐를 구할 수 있다고? 공통근을 구할 수 있다는 말이다. 두 식의 연산으로만 뭐를 구할 수 있다? 공통근을 뭐 할 수 있다? 구할 수 있다. 아, 그 말은 얘들아, 두 방정식에서 2차 방정식 두 개에서 공통해가 뭔지 찾으래. 그러니까 원래는 두 개 다 인수분해하고 해 두 개 다 찾아갖고 이거 두 개 같네요 라고 찾는 게 일반적이다. 맞지? 하지만 요렇게 굳이 찾지 않고 이 두 식을 더하거나 빼거나 실수배열해서 더하거나 빼서 하더라도 공통근은 사라진다, 안 사라진다? 안 사라지기 때문에 두 식의 연산만 가지고도 내가 뭐를 찾을 수 있다고? 공통근을 구할 수 있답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두 번째입니다. 부정방정식이다. 자, 부정방정식. 자, 부정이 뭐고? 부정. 부정.
정해져 있지 않다.
정해져 있지 않다. 보통 부정이라면 정해져 있단 말 안 하고 딴 말 하는데. 무엇이 아니다. not의 의미다. 맞지? 자, 수학에서 부정의 뜻은 총 두 가지다. 뭐냐면은 무엇 무엇이 아니다라는 부정의 뜻도 있고, 말 그대로 정해지지 않은, 즉 다른 말로 바꾸면 무수히 많은 형태들, 이런 형태들을 이제 부정이라고 이야기한다. 자, 뭐냐면 부정에서의 이제 무엇 무엇이 아니다는 논리학에서 할 거야. 우리 이거 다 끝나고 공통수학 2 들어가서 앞에 도형의 방식 끝나고 나면 이제 집합 명제라는 조금 재미없는 이제 수학을 하게 될 거다. <laughs> 조금 재미가 없다. 자, 근데 이제 그때에서의 이제 부정의 뜻은 무엇 무엇이 아니라는 뜻이다. 수학에서의 무엇 무엇이 아니다. 수학에서의 부정은 무엇 무엇이 아니다. 흰색의 부정은 흰색이 아니다. 검은색 하면 안 돼. 흰색의 부정은 노란색도 될 수 있는 거야. 수학에서는 그냥 부정은 무엇 무엇이 아닌 거야. 자, 근데 여기에서의 부정은 무수히 많은 형태의 뜻이다. 자, 쌤이 연립방정식 풀 때 이런 이야기를 했다. 미지수의 개수만큼 등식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절대 그 미지수에 대한 참값을 다 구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자, 그럼 부정방정식은 얘는 뭐냐면 미지수 개수가, 얘는 미지수의 개수가 뭐보다 많은 거야? 등식보다 많은 거야. 즉 예를 들어서 미지수가 두 개다. 근데 식은 하나 줬어. 등식 하나 줬어. 그럼 거기에 대한 일반적으로 참값을 구할 수 있다, 없다? 못 구해. 그래서 그러면 이 부정방정식 하면 해를 못 구하는 방정식입니까? 아니요. 첫 번째는 어떻게 줄 거냐면 해가 조금 특수하게 줄 거야. 두 번째는 식이 특수하게 줄 거야. 자, 그럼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부정방정식은 총 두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해가 정수근이야. 정수근. 정수의 해. 자, 해가 만약에 정수라고 한번 해보자. 얘들아, 자, 봐라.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XY가 5래.
자, 일반적으로 해를 구할 수 있냐 없냐? 못 구해, 맞지? 왜? 너는 2, 2분의 5도 되고 막 여러 가지 다 나온단 말이야. 구할 수 있다 없다? 없어. 근데 내가 XY를 한정을 해볼게. XY는 정수입니다 라고 하면 뻔해. 나올 수 있는 게 누구라고? XY가 무슨 수라면 정수라고 해버린과 동시에 너는 누가 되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가 되거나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이 되거나 1, 5가 되거나 5, 1 이렇게 몇 쌍? 네 쌍밖에 안 나와. 정말 많을 것 같지만 정수라고 딱 해버린과 동시에 얘는 뭐라고? 해가 딱 이렇게 결정돼 버린단 말이야. 여기까지 괜찮지? 아, 그래서 정수입니다. 자, 이 녀석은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면 해가 특별하다. 뭐가? 해가 특별하다. 해가 특별한 방정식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녀석은 어떻게 풀 거냐라고 하면, 얘들아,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때는 이렇게 인수분해했다. A 곱하기 B는 0입니다. 라고 인수분해해서 우리가 너가 0 아니면 너가 0이 된 상황이다. 맞지? 왜? 근데 지금부터 인수분해는 A 곱하기 B가 0입니다가 아니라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입니다. 로 바꿀 거야. 뭔 말이라고? 정수 곱하기 어떤 수? 정수는 굳이 0이 아닌 어떤 수입니다? 정수입니다. 꼴로 내가 정리를 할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얘가 빨리 와라. 아니, 이래 늦어갖고 선행 할 수 있겠나? 어? 진도를 나갈 건데. 어?
학교 선배가지고.
자, 먼저 보자. 저 15번 한번 보자. 예를 들어서 우리 책에 15번 보자. 자, 방정식 <clears throat> xy 마이너스 얼마? 2x 마이너스 y 플러스 4는 0입니다의 정수 xy를 구하래. 자, 먼저 보자. 문자가 몇 개인데? 두 개인데 등식은 몇 개라고? 한 개야. 자, 즉 다른 말로 바꾸자. 절대 참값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 근데 이제 우리 아까 어떤 형태? 아, 정수 xy가 뭐라고? 정수의 해를 가진대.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해볼만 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자, 인수분해 할 건데 아까 이런 형태로 인수분해 할 거랬다. 우리 인수분해는 a 곱하기 b는 0꼴로만 인수분해를 했어. 이때까지 방정식 풀 때는. 굳이 그렇게 안 하고 정수 곱하기 정수는 어떤 꼴로 바꿀 거라고? 정수꼴로 바꾸면 돼. 자, 뭔 말입니까? 첫 번째. 자, 이 녀석에다가 공통인수인 x로 묶어내 봅시다. 얼마 x로 묶어내면 어떻게 되는 거지? y-2다. 여기까지 괜찮나? 자, 그리고 마이너스 묶어내고 y 쓰고 이 녀석은 넘기자 마이너스 4로.
요거 괜찮네? 자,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강제적으로 인수분해를 할 거야. 어떤 거 내가 이렇게 얘기했잖아. 정수 곱하기 정수는 0입니다가 아니라 어떤 숫자가 나오기만 하면 돼 그냥. 자, 그럼 첫 번째 x로 공통인수 묶어냈다. 자, 그리고 y 앞에 마이너스 부호 묶어냈어. 자, 그리고 있는 숫자 저쪽으로 넘겼다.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러면은 내가 지금 여기 있는 식이 인수분해 되게끔 식을 만들 거야. 그럼 이 y 뒤에다 뭐라 쓰면 될까? 마이너스 2라고 쓰면 돼. 근데 원래 내가 지금 썼는 이 노란색 숫자의 마이너스 2는 원래 있던 애야, 없던 애야? 없던 애잖아. 정확한 마이너스 2가 아니라 분배까지 하면 정확하게는 뭐가 된 거야? 플러스 2야, 맞지? 즉, 왼쪽, 즉 좌변에는 내가 플러스 2를 해준 상황이다. 그러면 왼쪽에다 마이너스 2를 해야 상쇄돼서 없어지는 거지. 아니면 우리가 등식이기 때문에 좌변에다가 플러스 2를 했으면 당연히 우변에다가도 뭘 해주면 될까? 플러스 뭐를 해주면 돼? 2를 해주면 결국 또이또이 같은 식이지. 여기까지 괜찮나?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자, 누구? y-2라는 공통인수가 생겼어요. 그럼 y-2로 묶어냅시다. 자, 그럼 남는 건 뭐가 남는 거고? x-1이 남고 누가 묶어낸 거야? y-2가 됐고 너는 마이너스 2입니다. 자, 이런 상황으로 바뀌었네. 맞지? 자, 그럼 생각. 얘들아, x가 어떤 수라 했지? 정수야. Y도 어떤 수야? 정수야. 정수 빼기 정수는 정수야. 정수 빼기 정수도 정수야. 그럼 x-1이라는 숫자는 결국 어떤 수를 의미하는 거야? 너도 결국 어떤 수? 정수. Y-2도 어떤 수? 정수야. 자, 마이너스 2도 어떤 수? 정수야. 결국 어떤 꼴이야? 정수 곱하기 정수는 어떤 꼴? 정수인 꼴로 다 바꿨네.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럼 이제 갑시다. 정수 곱하기 정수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대. 숫자번에 몇 개밖에 없어? 4개밖에 없어. 얼마? 마이너스 1이거나 마이너스 1과 누구일 때? 2일 때. 또는 2와 누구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또는 1과 마이너스 2일 때. 또는 얼마? 마이너스 2와 얼마일 때? 1일 때 말고 없잖아. 여기까지 괜찮나요? 근데 이 마이너스 1과 2는 너가 마이너스 1이고 너가 플러스 2라는 말이잖아. 여기까지 괜찮니? 자, 지금부터 해를 찾는다. 이때부터 지금부터 해를 찾아. 너가 마이너스 1이 되기 위해서는 x는 얼마가 돼야 되나요? 너가 마이너스 1이라면 x는 얼마? 0. Y 마이너스 2가 2가 돼야 된단다. 그럼 x, y는 얼마? 첫 번째 해. 자, 두 번째 찾읍시다. X가 x 마이너스 1이 2가 돼야 된단다. x는 얼마? 자, 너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 y는 얼마? 자, 너도 찾자. 얼마? 1이 돼야 된단다. x는 얼마? 좋아요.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단다. y는 얼마?
좋습니다. 자, x-1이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답니다. 자, x는 얼마? 마이너스 1. 너가 1이 돼야 된답니다. y는 얼마? 이렇게 되겠다. 자, 그래서 총 몇 쌍? 이렇게 네 가지, 네 쌍을 지난번 뭐라고? 이 방정식의, 부정방정식의 정수의 해다라고 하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그래서 부정방정식의 첫 번째다. 정수해. 말 그대로 해가 좀 특별합니다. 그럼 나는 어떤 꼴로 만들면 된다고? 정수 곱하기 정수는 뭐? 정수꼴로 만들어 줄 수만 있으면, 인수분해해서 만들어 줄 수 있으면 거기에 있는 정수해를 내가 다 뭐 할 수 있다? 찾을 수가 있다는 말이겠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부정방정식의 첫 번째입니다. 정수해입니다. 두 번째 보자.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실수해다. 자, 그럼 이제 문제가 생긴다. 얘들아, 저거는 정수니까는 적당히 저래 만들면 되는데, 만약에 xy가 실수라면 이때 xy 값을 구할 수가 있냐, 없냐? 없잖아. 무수히 많아요, 저기에. 곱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실수가 얼마나 많겠냐. 맞지? 자, 그럼 만약에 부정방정식인데 미지수가 몇 갠데? 두 갠데 등식 하나 줬어. 근데 실수해 찾으래. 그럼 일반적으로 불가능하지. 자, 근데 얘가 갑자기 찾으래. 찾을 수 있으니까 주겠지. 맞니? 아, 얘는 반드시 어떤 식이 나올 거냐면 실수해다. 자, 아까 했지만 정수해다 라고 하면 쌤이 뭐가 특별하다 했지? 뭐가 특별하다고? 해가 특별한 해야. 정수 곱하기 정수가 정수가 나오니까 정수는 뻔하잖아. 우리 왜 정수 자연수는 반드시 우리 뭐 할 수 있는 거야? 셀 수 있잖아. 맞지? 자, 그렇기 때문에 쟤는 해가 특별한 거야. 자, 얘는 실수해다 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못 구해. 근데 어떻게 해서 얘를 구할 수 있겠냐면 준식이 식이 특별한 거야. 식이 뭐하다? 특별하다. 뭐라고? 반드시 풀 수 있는 식을 주겠지. 못 푸는 식을 주진 않을 거 아니야. 맞니? 자, 어떻게 됩니까? 자, 식이 특별합니다. 그럼 어떤 식입니까? 첫 번째다. 자, 실수해라 하면 주어진 식이 어떻게 특별하냐면 이런 꼴로 반드시 바꿀 수 있는 식을 줄 거야. 첫 번째 어떤 꼴? 제곱 더하기 얼마? 제곱 이꼴. 이 꼴로 바꿀 수 있는 식을 줄 거야. 왜? 얘들아, 실수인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0이야. 그러면 반드시 a는 뭐여야 돼? 0. B도 뭐여야 돼? 0. 왜? 실수는 제곱하면 무조건 뭐 이상이라서? 0 이상이라서 0 이상 더하기 0 이상 0이 되기 위해서는 둘 다 0밖에 없어. 맞니? 자, 그래서 반드시 첫 번째는 뭐라고? 식이 특별한 식이야. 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게끔 식을 줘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뭔가 어떤 식인지 한번 보자.
대표이제 16번 보자. 16번. 16번에 1번. 자, 얼마냐면 2x의 제곱 더하기 뭐의 제곱? Y의 제곱 마이너스 몇 x? 4x 더하기 몇 y? 6y 플러스 얼마? 11은 0입니다. 자, 얘가 바로 무엇을 하고? 실수 해래. 요가 괜찮나? 실수 해래. 자, 그러면 너를 구하래. 자, 일단 민수 몇 개? 두 개야. 맞니? 근데 등식 몇 개 줬다고? 한 개 줬어. 실수근이래. 일반적으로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못 구해. 그러면 아, 얘가 바로 어떤 식이겠구나? 조금 특별한 식이겠구나. 그럼 첫 번째 우리 어떤 꼴 만들기로 했지? 완전 제곱식 더하기 완전 제곱식 이퀄 0입니다. 꼴을 만들 거야. 여기까지 괜찮나? 자, 그럼 시작을 하자. 자, x제곱 마이너스 4. 너 두 개 갖고 먼저 세팅하자. 2로 묶어낼게요. 그럼 얼마? x제곱 마이너스 몇 x? 2x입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y 먼저 묶어낼게요. 플러스 얼마? y의 제곱 얼마? 플러스 몇 y? 6y. 자, 그리고 플러스 11은 얼마입니다요? 0입니다. 여기까지 괜찮나? 진짜? 자, 그럼 이제 내가 안에 있는 식들 다 무슨 제곱식 만들 거라고? 완전 제곱식 만들 거야. 그럼 요 뒤에 뭐 있으면 좋을까? 아, 플러스 1. 요 뒤에 뭐 있으면 좋을까? 플러스 얼마? 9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진짜? 자, 그럼 정확하게 말하면 요 전개하면 뭐 해준 거지? 좌변에는 플러스 1이 있기 때문에 뭘 해주면 돼? 마이너스 2를 해주면 되겠네. 얘는 플러스 9 했으니까 뭐 해주면 돼? 마이너스 9 해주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나? 그럼 다 상쇄시켰다. 자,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 플러스 11. 다 없어지네. 여기까지 괜찮나? 자, 그래서 적자. 너 적으면 얼마? 2배에 x-1의 제곱 더하기 얼마? Y 더하기 3. 전체 제곱은 얼마입니다? 0입니다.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럼 봤잖아. XY가 어떤 수기 때문에? 실수기 때문에 실수의 제곱은 항상 뭐 이상인 거야? 0 이상이야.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래서 0 이상이기 때문에 아, 너도 0 이상 더하기 0 이상이 0이 되는 구조는 누가 0이거나 너가 뭐 해야 되거나 0이고 동시에 너도 뭐가 돼야 된다고? 0이 돼줘야 돼. 맞니? 아, 그래서 x는 얼마이고요? 1이고요. y는 얼마입니다요? 마이너스 3입니다요. 이렇게 찾을 수 있겠다. 자, 가능한 이유는 뭐라고? 뭐가 특별했기 때문이야? 주어진 식이 특별하기 때문에 풀 수 있는 식을 줘. 괜찮지? 자, 근데 식이 특별한데요. 뭐가 잘 안 돼요. 완전 제곱식을 잘 안 만들어져요. 아, 그런 식이 주어질 수도 있을 거야. 자, 그랬을 때 두 번째다.
자, 두 번째입니다. 식이 특별하게 분명히 줄 거야, 실수근인데, 맞지? 자, 그러면 얘는 어떤 꼴로 할 거냐라고 하면, 두 번째는, 이 꼴이 안 된다면, 1번 첫 번째가 내가 못 찾겠다면, 두 번째는 뭐냐면, 한 문자에 관한 무슨 정리? 무슨 정리? 내림, 차순 정리를 할 거야. 자, 그러면 한 문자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 이퀄 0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나? 자, 예를 들어서 XY가 있으면 X로 내림차순 정리를 하던 Y로 내림차순 정리하던 한 문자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를 했을 거 아니야. 자, 그랬을 때 뭐를 이용할 거냐면 실수해라면서 얘들아 2차식인데 실수해가 돼야 돼. 그러면 실수근을 가지기 위한 조건, 2차 방정식에서 실수근을 가지기 위한 조건이 뭐지? 그렇지. 판별식이 뭐 이상? 0 이상이어야 돼. 아, 실수근을 가지기 위한 조건은 2차식에서, 2차 방정식에서 실수해를 가지기 위한 조건은, 판별식이 뭐 이상인 거야? 0 이상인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니? 오케이? 자, 2차 방정식 실수해를 가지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0 이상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자, 내가 실수해를 풀 때 첫 번째 뭐가 특별하다 했지? 뭐가 특별하다 해서 실수해를 푸는 거는 뭐가 특별하다고? 식이 특별해. 주어진 식이 특별한 식을 줘. 아니고 너희들 못 푼단 말이야. 맞니? 자, 특별한 식이다. 즉, 다른 말로 이 판별식이 0이다 그랬으면 마지막은 항상 어떤 꼴이 나오냐면 이런 꼴이 나올 거예요. 부등식인데 2차 부등식인데 0 이하 이런 꼴이 나올 거란 말이야. 얘들아, 제곱식이 0보다 작을 수가 있나 없나? 그럼 어떤 경우에 그냥 뭐일 때? 0일 때인 상황에 식을 줄 거야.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안 되면은 한 문자가 내림차순 정리해서 판별식이 0이다, 0 이상입니다 라고 쓰면 쌤이 이야기하잖아. 특별한 식을 준다고. 그러기 때문에 마지막 꼴은 항상 어떤 꼴로 바뀐다고? 완전 제곱식이 꼴 0 이하입니다. 꼴로 나오기 때문에 완전 제곱식은 0보다 작을 수 없어서 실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다? 0이다로 해서 단일 해가 나올 거야. 뭔 말이냐? 두 번째 거 한번 보자. 저 16번에 2번 한번 봅시다. 자, 뭔 말이냐면 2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2x 자, 보자, 보자. 자, 얘들아, 자, 첫 번째다. 보이면 thank you야. 내가 이야기했지만은, 보이면 thank you야. 자, 그래서 나는 첫 번째, 완전 제곱식 두 개 만들 수 있겠니? 보이면 thank you야. 가능해. 어떻게? 자, 첫 번째다. 첫 번째는 이 x제곱을 몇 개로 따지면, x제곱, x제곱으로 뜯으면 너랑 무슨 제곱식이 돼버려? 완전 제곱식이지. 즉, 너를 뭘로 쓸 거냐면 x제곱 더하기 x제곱으로 쓰자. 요거 괜찮니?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요거 가지고 얼마? X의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요거 한 뭉태기 하고 그냥 그리고 남은 거 다시 x제곱 쓸 거야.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xy 더하기 얼마? Y의 제곱 equal 0입니다. 요렇게 가능하네. 맞니? 자, 그럼 이건 무슨 제곱식이라고? 완전 제곱식. 그래서 넌 얼마? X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너도 무슨 제곱식이야? 완전 제곱식이니까 얼마? X 마이너스 얼마? Y 전체의 제곱은 얼마입니다? 0입니다. 그래서 너가 0이 돼야 되고 너가 0이 돼야 되니까 x랑 y랑 같아야 되는데 그 값이 마이너스 1이래. 요까지 괜찮니? 자, 근데 만약에 이게 안 보일 수도 있잖아. 맞니? 안 보인다면 아까 쌤 이야기했잖아. 그리고 진짜 잘 안 보이는 시간 한 번씩 줄 때가 있어. 그러면 쌤이 어떻게 하라니? 한 문자에 관한 무슨 정리? 내림, 차순 정리를 하라 했다. 누구로 할래? X로 할까? X로 하자. 자, 그럼 X로 내림, 차순 정리를 할게요. 자, 그럼 간다. 자, 2x의 제곱, 그리고 x 붙은 애가 너네. 가면은 마이너스 2x로 묶어낼까? 자, 그럼 얼마? Y 마이너스 1이라 쓰고, 플러스 얼마? Y의 제곱 더하기 1은 0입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뭐라 잘 했지? 여기까지 이해돼야? 자, 그럼 시작. 자, 얘들아, 자, 요식인데, 요식을 우리는 XY가 어떤 해라 했지? 실수해라 했단 말이야. 그럼 나는 요렇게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를 했을 때 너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으로 봐도 되는 거지. 그러면 너가 실수해를 가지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뭐라고? 판별식이 0 이상이어야 돼. 짝수공식이니까 4라고 하자. 자, 그래서 1차 항계식은 짝수니까 B'의 제곱 얼마? Y-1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가 뭐 이상이 돼야 된다고? 0 이상이, 오, 죄송합니다. 0 이상이 되어줘야 돼. 요거 괜찮나? 자, 전개한다. 전개하면 얼마? Y의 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 마이너스 얼마? 2y의 제곱 마이너스 2가 0 이상이 되고요. 자, 마이너스 y제곱 저쪽으로 넘기자. 그럼 y의 제곱 얘 넘어가니까 얼마? 플러스 몇 y? 2y 넘어가니까 얼마? 플러스 1이 0 이하야. 여기까지 괜찮니? 자, 왼쪽 무슨 식? 완전 제곱식이요. 자, 선생님 이야기했잖아. 어떤 꼴 나온다고? 이 꼬라지 나온다고. 자, 그러면은 제곱이 0보다 작을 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y 값이 될 수 있는 누구라고?
Y는 누구? 마이너스 1밖에 없어. 마이너스 1이면 이제 나머지 x는요. 집어넣고 찾으면 되겠지. 방정식 해라면서. 자, 그럼 마이너스 1 대입합시다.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넌 얼마? 2x의 제곱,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플러스 4x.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2. 아, 그래서 2로 나누니까 얼마? X의 제곱 더하기 몇 x? 2x 플러스 1은 얼마니까? 0이니까, 아, 완전 제곱식이네. X 플러스 1의 제곱은 0입니다. 그래서 x는 얼마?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래서 부정방정식에서의 실수해다. 실수하면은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뭐라고? 제곱 더하기 제곱 이퀄 0으로 표현이 가능한가? 오케이? 자, 그게 내가 바로 표현이 불가능할 것 같다면은 한 문자에 관한 무슨 정리? 내림차순 정리. 그리고 판별식이 0 이상이도록 하면 식이 특별하기 때문에 어떤 꼴로 바뀔 거라고? 제곱식이 0 이하 꼴로 바뀔 겁니다. 자, 그리고 얘들아, 솔직히 말하면 두 번째 방법 풀면 웬만하면 다 풀린다. 다 풀리는데 금방 해봐서 알잖아. 두 가지를 해봤어. 어디가 더 심플해 보이니? 완전 제곱식, 그렇지. 완전 제곱식 바로 보이면 thank you야. 왜? 바로 얘를 다 찾을 수가 있거든. 근데 이제 이게 어쩔 수 없다. 이제 안 보이면은 두 번째 걸 하긴 해야 된다. 그래서 식을 보는 이제 안목이 좀 넓어지면은 첫 번째로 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거고, 그리고 만약에 첫 번째인데, 일단 첫 번째는 지금 항상 공부할 때는 첫 번째로 하려고 무조건 노력을 해라. 근데 이제 고사장에 들어가면은 안 보인다고 물론 노력하면 되나 안 되나? 아, 그때는 빨리 생각하고 빨리 풀어야지, 맞지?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자, 여기까지 그러면은 연립방정식, 마지막인 부정방정식하고 공통근 부정방정식 내용 끝!